석유가 막 쳐보면 배럴당, 우리가 도라무통이죠. 우리가 <laughs> 배럴이 도라무통입니다. 옛날에. 그 도라무통 하나다 예전에 보면은 그것이 오 불 막 이랬어요. 원래 시작이. 원래, 원래 시작이 오 불 해가지고 십 불에 올라, 올라간 적이 없어요. 오 불 뭐 몇 불 하다가 나중에 그렇게 하던 것이 갑자기 삼십 불 이렇게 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석유 파동이라는 게 일어난 겁니까? 오 불, 뭐, 오 불, 육 불, 칠 불 하던 것들이 갑자기 삼십 불 가니까 얼마나 커요. 그래서 우리가 석유 파동할 때 일차 파동하면서 엄청나게 당한 거예요. 막 그때는 뭐 갑자기 당한 거니까 막 그, 뭐 기억하시잖아요? 칠십 년대 초반인 얘기인데 뭐 그렇게 하다가 또 칠십 년대 후반 가면서 이제 이 차 파동을 일하면서 그, 그건 삼십 불 하던 거 육십 불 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상상을 못 하는 거죠. 뭐 그때는 오 불 할 때는 육십 불 상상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석유 가격 얼마가 하냐면 백오십 불이에요. <laughs> 똑같은. 그렇다고 달러가 뭐 갑자기 달라진 게 그런 게 아니야. 달러는 달러 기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달러는 똑같은 거예요. 또한 또 달러 기준은 뭐 금가하고 큰 차이가 없이 기준이 움직이는 거죠. 단지 우리가 이제 같이 올라간 건데, 금은, 그러니까 그 원가값이 얼마나 올라간 거예요? 백오십 불이니까요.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그렇게 백오십, 만약에 당시 때 뭐 삼십 불, 이십 불 하고 그럴 때 백오십 가다 그러면은 세상 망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안 망하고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반응했어요? 지금 환율도 그렇지 않습니까? 환율도 보면 원래 뭐 보면 이 원, 삼 원 이렇게 하루에 움직이는 스케일인데, 뭐 엊그제 보니까 백오십 원이 하루에 움직였다잖아요. 이건 뭐 어마어마한 거예요. 백오십 움직이려면 일 년 동안 백오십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움직이는 것이 그렇게 막 하루에 움직여가는데, 내가 볼 때 그렇게 막 세상 변화가 하는 건요. 뭐 지금 얘기로는 뭐 그, 그분들은 뭐, 뭐, 뭐 다 원인 찾는데, 그게 사람 원인이 아니라 시대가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뭐, 그 모건해서 막고 그런 건 뭐 백 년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 한다는데, 그런 게 다 하나의 그, 하나의 시대 흐름에서 나오는 그거라고 보이, 보이죠? 그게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건 아니에요. 하나의 그 세계 중심의 흐름이라고 할까? 하여튼 하나의 큰 변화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정역이라는 건 뭡니까? 세상 우주가 이치가 이렇게 바뀐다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크게 봐서 이제 지구의 모양 자체가 변해가면서, 지구의 그 모양이 변하면서, 지구 자체가 움직임이 변하니까, 지구 움직임이 변하니까 당연히 거기에 있는 날씨도 변하는 거고, 그 날씨가 변하고 뭐 움직이니까 당연히 그 속에 있는 시스템 자체가 변하는 거죠. 그게 이제 제일 민감한 부분이 나타나는 것이 이제 이런 주식이라든지 뭐 이런 통화, 환율 이런 데서 나타나는 거죠. 그럼 다음에 그게 어디로 나타나겠습니까? 실물 경제로 나타나겠죠. 이제 한 뭐, 한 육 개월, 삼 개월 있으면 이제 이게 우리 실물 경제 바구니 값에 나오는 거, 시장 바구니 값에 나오는 겁니다. 이제 갑자기 뭐 어제 백 원 났던 것이 오백 원, 삼백 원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오이 하나에 뭐 사백 원, 오백 원, 저, 뭐 천 원 하던 것이, 아, 뭐 오백 원, 좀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laughs> 그런 거 몰라요. 근데 <laughs> 예를 들어서 천 원을 치면은 이게 갑자기 뭐 삼천 원, 사천 원 막 이렇게 가는 거죠. 이제 막 상상을, 지금 막 상상을 총알 못 치지만 갈 겁니다. 예. 그런 식으로 막 이제 하는데, 그건 무슨 얘기냐면요. 이 흐름이 달라요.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 흐름하고 달라졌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미. 난 그런 게 지금의 이거하고 다 영향이 있다고 보는 거죠. 흐름이 다른 흐름이. 왜냐면 여기는 다 흐름이 이 디의 흐름이에요. 두 개의 흐름이기 때문에 잔잔한 흐름이죠. 여기는 삼 디이기 때문에 이 흐름이 다른 거예요. 앞으로 계속 그럴 겁니다. 이 시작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오늘 음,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잠깐만 뭐 반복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얘기했듯이 뭐 운기 자체가 사실 어렵다면 어렵습니다. 왜냐면 다 어려운 건 아닌데 우리가 안 하잖아요. 안 하니까 어렵죠, 당연히. 그리고 뭐 당연히 후진 얘기라고. 그리고 우리는 어느 세월인가 모르게 아까 세상을 일으켜서 많은 우리 운기학이 나올 때는 한 이 정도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아다시피 저 임금하고 뭐 종교인하고 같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다 같이 이렇게 세 개인데 뭐냐면은 예, 왕하고 뭐 권력을 잡은 사람하고 뭐 이렇게 뭐 종교인하고 같이 다 해서 있던 시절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 구분을 못한 거죠. 세가. 근데 이게 가면서 이제 구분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듯이 이제 하는데 지금은 뭐 예를 들어서 한 이 정도 세월이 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운기는 이때 쓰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종합하는데 내가 볼 땐 다시 이것이 이게 지금 세상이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었는데 지금은 다시 이게 바뀌어져 지금은 이렇게 가는 세상입니다. 갱치가 바로 이겁니다. 왜, 왜 바뀌어서 고치자냐면은 이렇게 세상이 이제 끝났어요. 이 세상이. 그래서 다음 세상 우리가 보면 세상이 이렇게 돌잖아요. 세상 분명히 이렇게 돕니다. 이것이 앞에서 볼 때는 회전인데 회전인데 이것이 한 바퀴 바뀌면은 뒤집어진단 말이에요. 이런, 이런 식으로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또 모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던 이렇게 돌던 세월이 지금은 일로 한 바퀴 돌고 다시 돌아가는 이, 이 세월에 있, 지금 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려고 지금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확장되면서 아까 같이 임금 무슨 뭐 종교하는 사람 따로 구분해서 마지막 같이 있다가 구분했다가 다시 이제 하나로 합쳐지는 그런 세상으로 간다는 거죠. 이제 그거를 그거를 미리 보고 쓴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정역에 보면은 그 뭐랄까 신적인 개념이랑 이런 학, 학문이랑 시, 이런 이런 신적인 학문이랑 이, 이런 학이랑 이 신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 종교죠. 이런 이런 종교하고 이런 학문하고 전혀 별개인데 아니에요. 옛날에 하나 하나였죠. 그것이 이제 별개로 왔는데 다시 이, 가면은 정역에는 또 하나로 쓰여 있단 말이에요. 이게 다시 이제 하나로 가는 세상이 온다는 거죠.
그, 그럴 것 같습니까? 근데, 자, 우리는, 우리는 학문, 학문의 대표적인 건 지금 과학이란 말이에요. 과학이고, 종교, 종교적인 거죠. 이, 이건 과학, 이, 과학이죠. 근데 사실 과학도 끝에 가면은 만나는 것이 꼭 종교 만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냥 적당히 타협을 하는 거죠, 현재. 네, 적당히 타협을 하죠, 그냥. 부딪힐 수도 없고, 사실은. 부딪, 뭐, 그만한 것도 안 되고. 근데 종교도, 어, 보면은 끝이 가서 요새 보면은 종교도 옛날 같으면 서로 으르렁거리지 화합이라는 게 없었잖아요. 지금은 종교도 거의 이제 뭐, 뭔지 모르게 이상하게 손을 잡고 가지 않습니까? 예? 스님들 뭐, 신부님, 신부님들 뭐 해서 손을 잡아 간단 말이에요. 근데 결국은 종교뿌리 잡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도 잡힐 거라고 봐요. 결국 이렇게 갈 거라고 봅니다. 이제 매우 지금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갑니다. 제가 볼 때. 이게 가는데 왜 다시 요 요약을 하고 진짜가 요약을 하는 그런 세상으로 가는다고 해서 옛날에 흩어졌다가 다시 하나로 모여서 간다는 거 미리 얘기해 주는 것이 정역이에요. 다시 원시로 가는 겁니다. 왕의 세상인데. 근데 하나는 옛날에 이런 삼각형이었어요. 그래서 왕이 위에 있었잖아요. 근데 앞으로 세상은 똑같이 가는 건 아니고 하나는 모이는데 이렇게 가는 세상이죠. 우리 유행은 돌고, 돌고 돈다고 하잖아요. 근데 돌고 도는데 분명히 미니스커트가 유행했다가 한때 또 바지가 유행했다가 다시 미니스커트 오는데 근데 옛날에 그 미니스커트하고는 조금 다르잖아요. 어떻게 다르, 다르잖아요. 그런 식의 유행이죠. 그러니까 왕은 또 다시 오는데 왕이 위에 있는 왕이 아니라 밑에 있는 왕이에요. 이런 형태로 간다는 거죠. 이런 건 뭐 기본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갈 거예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 과학하고 과학하고 이런 종교하고 하나로 모이는 그런 학문들이 태생을 할 겁니다. 근데 저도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엄청납니다. 근데 엄청나는데 이게 가, 갈, 제가 보면 가는데 뭐 어떡합니까? 가는데 나도 엄청난 얘기를 하는 건데 감히 내가 이런 얘기를 하고 감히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닌데도 가는데요. 네. 그 아까 얘기했지 새로운 세상에 접어들면서 다시 옛날 그 원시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왜냐면 운기, 운기가 왜 버려졌냐면요. 운기가 이 핵심 중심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 껍데기 얘기를 운기, 운기는 요거고요. 이 껍데기 얘기, 이 형에 있는 껍데기 얘기가 이게 주역입니다. 주역. 그러니까 이 운기가 끝나고 이 주역 세상에 들어오면서는 주역이 삼천을 지배하면서 그때는 이 사람 필이, 이 필이고 이 느끼는 게 주역을 이해하잖아요. 운기는 아주 쓸데없는 얘기하는 것 같고 주역은 필이 맞는 거죠. 이, 이게. 그래가지고 주역이 세상을 휘어잡았던 거죠. 시대가 이랬으니까. 뭔지 모르게. 그런데 세상이 이제 다시 일로 넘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다시 하나로 운기 쪽으로 다시 또 돌아가는 거죠. 이제 정역이 오는 거죠. 그러면은 뭐냐면은 당연히 뭐가 우세해지냐면은 당연히 정역이 우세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하다 보니까 운기는 쪽으로 이게 접목이 다시 쉬워지죠. 아까 다시 원위치 가는 식으로. 정역은 주역은 떨어지죠, 점점. 그런 시대가, 그런 시대가 지금 시작을 하고 있다고 보는 거죠. 제가 입장에서는. 그래서 뭔가 아는 사람들은 자꾸 정역 조금씩 가잖아요. 그리고 시대 알다시피 조금 세상을 멀리 보는 사람들 보면은 정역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실제로. 무슨 종교를 떠나서라도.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시인 누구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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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아, 김지아 시인 같은 분들도.
김지아 씨.